진짜 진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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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진짜 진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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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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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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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야, 대박 대박 움직였어. 우와!
네.
성공 성공.
여러분, 어림없이 도전하는 모습 아름답습니까?
예!
아무도 도전하는 분야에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오늘의 주인공에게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예!
선수는요.
네.
둘이 합쳐 무려 86kg이나 감량한 기적의 다이어트. 두 분께서 스타킹을 방문해 주시는데요.
오, 대박.
살과의 전쟁을 선포한 그녀. 지긋지긋한 뱃살이여 가라. 비만의 굴레에 갇힌 그 남자. 몸무게 130kg. 살 떨리는 비만과의 전쟁에서 과연 승리를 했을까요? 기적의 다이어트 주인공 나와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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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
말도 안 돼.
어떤 분이 잠깐만요.
여성분도 여성분이지만 남성분은 오히려 살이 좀 쪄야 되지 않나 할까 할 정도로.
아니, 너무 말랐어요, 너무.
단도직입적으로.
네.
본인 맞습니까?
맞습니다.
본인
본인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는 진짜 이건 검사 한번 해봐야 돼요.
설마?
거짓말인지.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아니, 지금 남자분의 이 턱선은 이게 지금 이제 강호동 라인이라고 그러거든요. 강호동 라인. 굉장히 두툼하니 턱이 없어요, 강라인. 턱이 없는데 어머, 어머, 베겠다, 야. 우와.
일단 말이 필요 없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허리 40인치에서 26인치로 대변신한 2005년도 미스코리아미 유혜리입니다.
미스코리아세요?
2005년 미스코리아 미 유혜리 씨가 이 사진의 주인공입니다.
네.
그리고요.
130kg에서 130kg, 62kg 감량, 현재 183 모델라인 박정도입니다.
환영합니다.
62kg를 감량 몸에서 빼냈습니다.
아니 이게 얼마나 큰 무게인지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네.
오, 오, 야, 장난 아니에요. 어머,
이게 하나에 5kg거든요. 광희 씨가 한번 체험을 해보시겠어요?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일단 매보세요. 10kg.
40kg.
이게 정도 씨가 뺀 62kg. 마지막.
Oh my God.
예. 아, 저희들 부지게 드릴게요. 저희들 부지게 드릴게요.
너무 서 있기도 힘들 정도예요, 이거는.
안 돼, 안 돼?
60kg라는 거는.
아니요, 잠깐만요.
일어나 보세요.
본인이 한번 예전에 몸무게를 한번 체험해 보시겠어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저희가 본인이 뺀 것들을 다 드릴 테니까 한번 몸에 감아보세요.
본인이 갖고 있던 거니까.
이게 다 본인이 노력해서 조금 조금씩 빼신 겁니다. 자, 이게 총 지금 몸에 매달았습니다.
어때요?
거동해보세요.
걸어보세요. 걸어봐.
못 걸을 것 같아요.
체중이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자, 정확히 빼기 전에 몸무게가
움직이질 못해.
어우.
아, 진짜 저렇게 걸어다니시더라고요. 아, 진짜 저렇게 걸어다니시더라고요.
그랬지.
와, 141kg.
와.
여기서 62kg 뺀 거예요. 와.
아니, 박준호 씨, 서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뭐 130kg 나갈 때 그 몸이랑 본인이 직접 62kg를 몸에 안고 있다가 빠져나간 기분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숨이 차고요, 지금. 너무 살 것 같아요, 지금.
참 살을 잘 뺐다라는 느낌이 듭니까?
네, 많이 들어요.
가벼워?
그렇죠. 옆쪽으로 와주시겠습니까? 이제 초등학교 6학년 때, 야, 중학생이 되기 전에 이미 이제 70kg 육박하는.
야, 어렸을 때부터.
건강하게 시작을 하네요. 예, 굉장히 건강하게 시작하네요, 스타트가.
예. 자, 그리고 이제 중학교 2학년이 되자마자.